여보세요?
네, 정무룡 씨 되시죠?
네네, 맞습니다.
네, 수고하십니다.
네.
서울중앙지검 김상호 수사관입니다.
어디 수사관이요?
서울중앙지검에서 연락드렸습니다.
네네, 말씀하시죠.
네, 정무룡 씨 앞으로 지금 명의도용 사건 관련해서 제가 몇 가지 사실 확인 연락드린 겁니다.
아, 그래요? 예, 예.
여보세요.
네네.
예. 본인 혹시 서울 노원구에 거주하는 조만수라고 아십니까?
만수 개새끼! 예, 만수 알죠? 이 개새끼 이거, 예. 이씨.
네, 만수랑 뭐 원수가 있습니까?
김형사, 김형사. 저 휴대폰 번호, 휴대폰 빨리 해가. 예, 예, 만수, 예, 예. 야, 야, 박형사 너 뭐하는 새끼야?
네, 예. 네, 만수랑 뭐 원한이 있습니까?
조만수 개새끼 나한테 지금 전화선 검사 누구예요? 예? 검사 누구냐고? 검사 누구예요, 지금?
여보세요.
예, 누구야, 검사? 예.
여보세요?